어느덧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. 밤사이 내리던 비와 눈은 대부분 그쳤습니다. 다만 기온이 워낙 낮다 보니 내륙지방 곳곳에는 빙판길이 생긴 곳이 많으니까요. 귀경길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. 또 밤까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최고 10cm가량의 눈이 더 내려 쌓일 걸로 보입니다. 눈구름은 물러갔지만 그 뒤를 따라 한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 시각 현재 서울이 영하 4도로 어제 아침보다 약 5도가량 낮고요. 한낮에도 종일 영하권을 맴돌겠습니다. 특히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1도 선까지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. 현재 내륙 곳곳에는 옅은 안개가 드리워진 곳이 많고요. 동해안에는 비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오후 시간대에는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. 서해안을 따라서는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이 시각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 영하 4도, 대구 2.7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한낮에도 서울 영하 3도, 대전과 전주 1도 안팎에 머물겠고요. 찬바람에 체감 추위가 심하겠습니다. 당분간 추위는 강약을 반복하면서 계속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